서화 캘리그래피 강사 이옥진입니다. 오늘의 사자성어는 천지불인이 되겠습니다. 네, 천지는 어질지 않다. 하늘천, 땅지, 아니불, 어질인 이렇게 씁니다. 하늘천, 땅지, 아니불, 어질인. 하늘과 땅은 어질지 않다. 간섭하지 않고 그대로 놔둔다. 네, 낯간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신, 축, 춘, 절, 청, 운. 제 호가 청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낯간 찍어도 되고, 전 이름까지 한번 써볼까요? 이, 오, 진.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낯간 글씨가 너무 내려오니까 호까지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름까지 쓰고 싶으면 절자를 하나 빼셔서 올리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천, 하늘천, 땅지, 아니불, 어질인. 그래서 천지는 어질지 않다. 간섭하지 않고 그대로 둔다. 네. 우리 인간은 그대로 두면은 알아서 잘 성장하죠. 그리고 알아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네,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 너무 이제 간섭하고, 네, 법이라는 테두리나 뭐 여러 가지를 다 동원해 가지고 간섭을 하죠. 네, 힘든 세상입니다. 네, 천지불운하는 세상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 환경을 보호하고 자연을 보호해야지 천지, 자연이 우리에게 좋은 햇빛, 또 좋은 공기, 또 땅에서 우리가 먹는 양식이, 네, 우리 입으로 또 다시 들어오죠. 네, 우리가 환경 아끼지 않고 요즘 일회용품 많이 사용해가지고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런 것들이 또 우리로 또 다시 되돌아오고, 강물이나 바닷물이 다 또 썩어가지고, 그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바람에 그 여파로 또 안 좋은 또 물고기나 생선들을 먹게 돼서 또 우리 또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불인, 하늘과 땅은 어질지 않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네, 행복한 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천지불인 사자성어를 행서로 써보았습니다. 천지불인 실천하시고요. 네, 이번에는 네, 캘리그래피. 제가 오늘은 멋진 글귀를 가져왔습니다. 네. 제가 지리산 자락에 이렇게 갔다가 네, 좋은 글귀를 발견하게 돼가지고 네, 이렇게 또 캘리그래피로 써보게 되겠습니다. 캘리그래피 한번 작품을 만들어 봅시다. 네. 묵언의 길이에요. 묵. 네. 묵언의 길. 네, 묵언의 길. 침묵하면 네, 세상이 보이고, 세상이 보이고, 묵언하면, 네, 묵언하면 내가 보인다. 내가 보인다. 묵언은 필요하지 않은 말을 하지 않음이다. 그래서 묵언은 네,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지 않은 말. 네. 필요하지 않은 말을 하지 않음이다. 네. 그래서 참 나를 찾는 시간이 되세요. 네. 참 나를 찾는 시간이 되세요. 참 나를 찾는 시간이 네, 되세요.
요. 그래서 청운이옥진. 네. 이름 호는 자꾸 써보시라 그랬어요. 네. 묵언의 길, 침묵하면 세상이 보이고 묵언하면 내가 보인다. 묵언은 필요하지 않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참나를 찾는 시간이 되세요. 청운 이옥진, 각자 이름 이렇게 한번 자꾸 써보세요. 네. 참나를 찾는 시간 중요합니다. 네. 묵언의 길, 묵언의 길, 네. 묵언의 길이 되겠습니다. 묵언의 길을 한번 써봅시다. 묵언의 길을 이제 조금 지금 평범하게 이렇게 써봤죠? 네, 가장 쉬운 채로 이제 써봤습니다. 이거에서 조금 네, 멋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네. 묵언이니까 좀 묵직한 기운을 한번 내봅시다. 네. 묵직한 기운, 묵언의 길. 묵, 좀 눌러 쓰죠, 제가. 묵언의, 네, 길, 네, 묵언의 길, 네. 침묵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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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이 보이고, 묵언하면, 묵, 원, 하, 면. 이응이나 미음은 이렇게 메꿔지는 경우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네. 내가 보인다. 네. 나를 강조. 내가 네, 보인다. 참 나를 찾는 시간이 되시길. 네. 참 나를 찾는 시간이 되시길요. 길. 네. 길이 이제 무한정 뻗어 있는 길을 나타냅니다. 네. 묵언의 길, 침묵하면 세상이 보이고, 묵언하면 네, 내가 보인다. 참 나를 찾는 시간이 되시길. 네. 바랍니다라는 것을 생략했죠. 네. 여기에 네. 이렇게 네. 청, 이, 옥, 진. 네. 이렇게 쓰세요. 묵언의 길, 침묵하면 세상이 보이고, 묵언하면 내가 보인다. 네. 참 나를 찾는 시간이 되시길. 네. 원고를 간단간단 줄여서 이제 작품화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난을 칠 건데요. 네, 난, 네, 춘난하고 해란이 있죠. 네, 한 줄기에 한 송이 꽃이 피는 것을 춘난이라 그러고, 한 줄기에 여러 송이의 꽃이 피는 것을 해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동안에는 춘난을 그려드렸는데 오늘은 해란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난은 기본적으로 기준선, 기수선이라고 합니다. 기준선, 기수선, 봉안선, 파봉안선. 네. 이 세 선을 기본으로 해서 그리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네, 기준선, 봉안선, 네. 파봉안선 이렇게 했죠. 네. 그 다음에 기준선, 봉안선, 네, 여기서 깨트리는 것을 또 어떻게 깨트릴까요? 파봉안선을. 네, 이번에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가봅시다. 네. 파봉안선, 네. 밑에 간단하게 그래서 기준선 짧게 파봉안선, 봉안선, 파봉안선 한번 넣어봅시다. 이렇게 돼서 짧게 이런 식으로. 네, 여기서 침범해서 이렇게 가도 되겠죠. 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번에는 간단하게 지금 세 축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엽 하나 이렇게 단엽 한번 그려보시고, 네. 이렇게 짧은 단엽. 이번에는 네, 이제 해란이니까 꽃을 한번, 네, 꽃을 한번 그려봅시다. 꽃을 한번 그려봅시다. 붓을 두 개 가지고 쓰면 꽃 그리기가 조금 편합니다. 네. 옅은 색으로, 네, 꽃을 예쁘게 한번 그려봅시다. 네. 네. 꽃을 이렇게 해서 착착착 이렇게 집어넣고요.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네, 이쪽에다 한번 또 집어넣읍시다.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다 또 한번 또 더 넣어봅시다. 예, 색깔도 이렇게 여리게 가면은 네, 더 예쁘죠. 네. 이번에는 이쪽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밑에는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샥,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네, 이렇게 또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고, 이번에는 네, 피지 않은 것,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해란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이번에는 화심 한번 그려봅시다. 네. 화심은 네, 여기도 이렇게, 네, 피지 않은 것은 화심이 필요 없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화제를 써야 되죠. 네. 화제. 묵언의 길이 나의 참길이라고 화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묵언의 길이 네, 나의 참 길, 서 청운, 네, 이옥진, 네, 이런 식으로 한번 각자의 이름을 써보세요. 묵언의 길이 나의 참길. 네, 행복한 그런 난의 모습 같습니다. 네, 묵언. 네, 한 번만 더 그리겠습니다. 한번 난 하나 더 그리고, 네.
이번에는 또 기수선, 기준선, 기수선, 네. 기준선, 봉안선, 네. 파봉안선, 네. 이번에도 봉안선, 기준선, 네. 봉안선, 네. 파봉안선, 네. 이번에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네. 기준선, 봉안선, 파봉안선 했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꽃을 넣어봅시다. 이번에도 한번 요 사이에다가, 네. 네. 이번에는 네, 조금 넓힌 것서부터 그 다음에 네, 활짝 핀 것, 네, 네, 이렇게, 네, 이번에는 네, 여기도 몽우리 이렇게, 네, 몽우리, 네. 이번에는 아래쪽에, 네, 이렇게 씻고 이쪽에 숨어있는 꽃 한번 그려봅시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또 네, 이런 식으로 꽃 두 개만 그립시다. 네, 이렇게 돼서 화심 여기다가 예쁘게 네. 난꽃이 약간 겹쳐 있는 모습도 좀 표현해 봤습니다. 네. 이렇게 화심을 잘 진한 색으로 쫙 찍어 주시고, 네, 이번에도 다시 무건의 길, 무건하면 내가 보인다 라는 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무건하면 내가 보인다. 무건하면 내가 보인다. 그래서 청운, 네. 이런 식으로 이옥진, 네. 여기다가 이옥진, 네. 이옥진, 이렇게 복원하면 내가 보인다. 네. 그래서 난초를 한번 그리시는 모습을 잘 보시고 한번 직접 화선지에다가 그리시는 멋진 일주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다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